만들 수 있었는데 안 됐고, 아우, 물만 엄청 구했는데? 그래도 방독면은 가져왔고, 아파와 팀이. 팀이 아파. 방독면 엄청 구해왔네. 어? 아니야. 다른 건 없지. 방독면만 구해, 아니, 물하고, 물만 왕창 구해. 물 네 개에다가 총알 하나. 총알도 괜찮지? 자, 물 다, 아빠를 그렇게 쉽게 생각하지. 이분들 보소. 어? 진짜 샤워할 기세요. 아, 음식을 안 갖고 오고 물배 채워 안 돼. 아빠 아까침에 쌍코피 아니었습니다. 아까 코피 하나밖에 안 났는데, 녹색 코피 하나 났는데 쌍코피 났어요, 지금. 피폭당했어, 또. 아이, 가스마스크, 물 여섯 개, 미친! 물 여섯 개야. 진짜 아빠도, 아빠도 전직 그건가? 생수통, 생수 배달 아저씨인가? 그리고 강도로부터 갖고 왔다고? 강도가, 그 강도는 유지했어, 건을. 갖고 왔네? 그, 뭐야, 걔, 그, 뭐야, 폭주족들이 없을 때 갖고 왔대. 총을 하나 갖고 왔네. 라이디, 와, 엄청, 파밍 엄청 해갖고 왔는데, 어? 파밍을 엄청 해갖고 왔어요. 근데, 밥이 없잖아. 살충제 먹을 거야, 지금? 밥이 없는데. 물, thirsty. Thirsty 조금 이따 주면 되고. 아, 큰일 났네, 이거. 밥이 없는데 뭘, 아, 딸 보내야겠습니다, 딸. 밥이 문제야, 지금. 밥 어디 보내야 돼? 큰일 났다. 그래도가 아니지. 밥이 없는데, 이거, 딸이 갔다 오는 사이에 이거 다 죽어. 십구 일. 딸 물 주고. 딸은 밥 안 줘도 돼. Thirsty, thirsty. 밥으로, 밥 지금 한 명밖에 못 먹습니다, 여러분. <laughs> 세 명 살리라고 세 명 중에 한 명 누구 살릴 거야? 엄마, 아빠, 아들. 엄마, 아빠, 아들 중에 누구 한 명 살려야 돼. 한 명만. 어, 당신들은 아들이 있다니까. 자신, 어, 날 좀 살려줘요. 그러겠지. 얘가 너야. 어, 밥 한 끼 남았어. 엄마 줄 거야, 아빠 줄 거야? 어, 엄마 살려? 지금 이게 티미가 너희들입니다. 어? 티미가 너희야. 자, 입장 바꿔 생각해봐. 너희 여기 앉아있어. 밥을 한 끼 남았어. 너희가 먹을래? 아니면 엄마하고 아빠 줄래? 어? 딴, 딴, 딴. Thirsty. 아, 아빠가 지금 hungry인데? 아플 때 원래 많이 먹어야 되는데. 물배 채워야 되는데 큰일 났네. 어, 레이디오 떴고. 아, 레이디오 지금 이벤트 안 떠야 됩니다. 지나가다가 아까침에 천사 같은 물배 하고 있어, 지금. 천사 같은 애들이 와가지고 보급 좀 주면 좋은데. 아니면, 음, 보급품이 나오던가. 큰일 났다. All hungry야. Hunger, hunger, all hungry입니다. 아빠가 먼저 hungry예요. 뭐 떴다. 아씨, 뭐지? 메리지. 어, Mary Jane plant!
봐, 왜, 이게 이제 식충 이벤트 떴습니다. 메리제인 이벤트 떴대요. 메리제인 이벤트. 자, 아까 해놨던, 투자해놨던 메리제인이 심었던 그 꽃이 몬스터로 바뀌었어. 이럴 때도 있구나. 안 좋은 쪽으로 갔죠? 빨리. 잡아! 도끼로 잡아야 됩니다. 도끼로 잡고, 도끼가 사라져요. 그 대신. 도끼 사라지고, 식료품을 얻을 거야, 아마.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이러면 이제 아빠 살아갈 수 있어. 아빠 살아갈 수 있어. 어, 도끼 두 개, 도끼를 이거. 야, 구사일생인데, 진짜? 구사일생으로. 어, 책 뭐 떴다, 잠깐만. Hungry, hungry. 야, 구사일생이야, 진짜. 이것이 바로 구사일생이다. 또 물 가져왔어? 보자. 야, 이, 물 두 배. <laughs> 물에 미쳤구만. 결국은 아들, 아들도 혼났고. 초반에, 어, 여기는 어디 가야 돼? 자, 다른 데 가야 돼, 다른 데. 식료품이 모자라서 큰일이네. 밥이 없어! 강아지한테 밥 줘야 되는데. 도끼 아니야. 아, 그 다음에 도끼지. 숲, 숲을 정리하는 거. 이십구, thirsty. 삼십 일날 thirsty 주면 됩니다. 삼십 일날 물 주면 되고. 그러니까, 어? 물, 하, 아이씨, 물만 많아. 이거에 음식으로 바뀌었어야지. 지금 만약에 레이디오가 음식이었으면 나는 레이디오, 어? 라디오 주고 음식으로 바꿨다. 다 물이야, 지금. 이번 판은 물풍년이요. 물이 지금, 씨. 아들이 갖고 와야 돼, 알이. 물 한 개예요, 저거. 탄약은 물 한 개야. 물은 지금 필요가 없는데. 삼십일, 물 주고, 보자. Hunger! 엄마 hunger. 자, 지금 이제 이벤트 또 뜨면 안 됩니다. 어, 레이디오 떴다, 다행히. 자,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요. 아직 아들이, 아들이 아니고 아빠구나. 아빠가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아빠 왜 이렇게 안 와? 아빠가 물, 그거 갖고 와야 되는데, 오우씨. 아, 양반 못 될 사람일세. 테드가 양반이 못 되겠어. 테드는 나갔습니다. 이 자식이 돌아오지 않았어. 딴 사람 차리러 가셨어. 아버지가 이렇게 남겨놓고 가면 어쩌라는 것이요. 다 배고픈데. 엄마가 나가야 되는 건가? 타이어드인데. 아빠 헐리우드 데뷔야. <laughs> 아이고, 엄마가 나가야 되네 결국. 아, 방독면 이벤트. 방독면 이벤트가 저거거든. 보급품. 에휴, 초반에 문도가 됐어야 되는데. 문도 갈 때까지 간다. 엄마, 엄마 가면은, 엄마 나가면 아들, 딸이 아마 미칠 거예요.
음. 자, 삼십삼 일. 항상 이상하게 그러지 않냐? 오늘도 그렇지만 어제도 그랬고. 아, 아, 우리의 컵케이크 왔으나 줄 게 없다. 컵케이크 책을 좋아한다면 책 찢어서 줄 텐데. 염소처럼. 염소처럼 책을 좋아하면 줄 텐데 줄 게 없어요. 메리제인 헝거. 자, 만찬, 최후의 만찬이 될 수 있으나 Army is not coming. 그러나 아, 이게 구, 두 번째 이벤트인데, 두 번째 도끼 이벤트입니다. 이거 하고 나면 엔딩 봤었고, 저번에 삼십팔 일차에 엔딩 볼 때 삼십팔 일 하고 엔딩 봤을 때가 이거였거든. 후레쉬 한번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군대가 왔는데, 아, 삼십오 일 최후의 만찬. 저번에 아, 삼십칠 일요. 맞다, 맞아. 삼십칠 일 만에. 오늘 내가 그 유튜브 작업하면서 보니까 삼십칠 일 만에 했더라고. 최단거리인가? 이거 잘하면 삼십칠 일만 할 수도 있었어, 이번에도. 도끼가 없어서 그래. 도끼 아까쯤에 떠버렸잖아요. 그 메리제인이 음식, 그 뭐야, 식물 씻었는데 식충생물로 변해가지고 식충생물이랑 싸우다가 노, 도끼 날라가고 그래. The end. 엄마가, 엄마도 가출이네요. 어, 가출, 가출 조건이 뭔지 모르겠어. 아빠도 가출이고. 자, 요게, 요게 대박이었는데. 이거 때 이제 문도가 바뀌었어야 되는데 문도가 안 바뀌었어. The world is on fire. 이때 우리가 다 잃었고. 아, 자, 둘째 판. 이상하네. 맨날 보면은 초반이, 초반에 이렇게 첫 판, 둘째 판까지는 망했어. 자, 셋째 판 잘해봅시다. 이번에 셋째 판 잘 나오겠지.
<laughs>